1998년 탄생한 구글은 20여 년간 인류의 지식을 관장해온 하나의 종교였습니다. 구글 님의 창에 기도하면 어떤 질문에도 답을 주실거야. 하지만 화무십일홍이라 2022년 11월 30일 구글을 넘어버릴 듯한 새로운 지식의 지배자 챗GPT가 탄생합니다. 이후 챗GPT는 한마디로 미쳤다고 소문나면서 탄생 2개월 만에 1억 명의 유저를 모으게 되는데, 참고로 인스타가 30개월, 틱톡이 9개월 만에 1억 명을 모았다는 사실. 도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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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챗GPT가 뭔가요? 이런 질문은 구글이나 유튜브에게 물어보시고 오늘 영상은 수학쌤의 시각으로 본 챗GPT가 구글보다 압도적인 단 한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하도 GPT 거리기에 저도 챗GPT를 사용해봤습니다. 우선 구글링하듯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 가지의 답을 알려주는 구글과는 달리 생각을 정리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이는 2차, 3차, 4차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계속 질문하면서 무릎을 탁 치게 됩니다. 진짜 놀라운 건 어떤 질문을 할지 고민하면서 질문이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의 질문은 이 문제 몰라요, 풀어주세요, 답을 구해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건과 구하는 것을 찾고 용어를 되새기고 등식이라도 세우고 그래프라도 그린 다음 다시 오라고 하면 질문을 다듬어서 2차 질문을 합니다. 2차 질문에 대한 생각을 도와주고 또다시 돌려보냅니다. 3차 질문, 4차 질문까지 갈 때도 있지만 웬만하면 5차 질문까지 못 갑니다. 이미 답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질문의 본질을 고민하면 질문의 크기가 커집니다. 간단한 2차 방정식 문제입니다. 우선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두 인수 중 하나가 0이므로 x는 1 또는 2가 되죠. 만족스러운 답변입니다. 하지만 수학의 진심이라면 질문을 멈출 수 없습니다. 왜 인수분해를 해야 하지? 0 아닌 두 수의 곱이 0이 될 수 있나? 2차 방정식의 해는 두 개뿐인가? 다른 해가 있진 않을까? 이 방식으로 3차 방정식도 풀 수 있을까? 위대한 질문은 역사를 바꾸기도 합니다. 물체를 계속 쪼개면 어떻게 되지? 사람은 왜 서서 다니지? 사과는 떨어지는데 달은 왜 안 떨어지지? 거장들의 이름의 크기는 질문의 크기였던 것입니다. 수학쌤의 관점에서 챗GPT가 구글보다 압도적으로 위대한 한 가지는 질문 패러다임의 전환, 질문의 크기였습니다. 구글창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이거 찾아주세요, 이거 풀어주세요 라고 말한다면 챗GPT의 창에서는 어떻게 기도를 하면 그분 목소리가 들리나요? 대답이 다르니 질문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답을 쫓는 인간은 AI에 지배당할 것이며 질문을 키우는 인간은 AI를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알 수 없는 AI 비전문가 베티였습니다. 바이!